안녕하세요, 무난입니다. 어, 이번 주 어김없이 찾아온 풋살 브이로그인데, 계속해서 제가 그 요가랑 필라테스라든지 그런 운동을 좀 병행하면서 발목 가동 범위를 좀 늘려가면서 어느 정도 좀 몸 상태가 조금씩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오늘도 촬영을 하게 되는데, 어, 오늘 날씨가 그 겨울 날씨처럼 겨울 날씨가 아닌 것처럼 약간 좀 날씨가 좀 괜찮아서 오늘 약간 좀 재밌게 찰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지난번에 이어서 타인의 시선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될 건데, 오늘 주인공은 과연 누굴지 한번 영상 속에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야, 이거 무거운데?
뭐 탄광 가세요?
나 원래 원래 잘 어울려 이런 거.
어, 뭐 했어?
안전모드 쓰면은 뭐 한 바로 공사장 십 년 차고.
아니, 아니 용명왈 같아, 용명왈.
아, 근데 소 아파. 아, 미치겠네. Nice, nice, nice. Nice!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아우. 야.
잔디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아우. Nice, nice, nice.
뭐야? 나이스 골! 잘했다! 하하하! 너가 해야지! 너가 해야 돼! <laughs> 너가 해야 돼! <laughs> 어. 쏘리 쏘리. 어. 위험해 위험해. 나이스 나이스. 니네 거야. 해! 나이스 나이스.
아, 리스펙은 아니야. 나 개인적으로 빨빠를 좀 에빠잖아.
아, 근데 여기 뒤에 프로덕이라고 써있어.
어, 뭐야 이거?
짝퉁이래 자꾸.
짝꿍 아니야?
짭이네?
한정판이야 이씨.
아, 개짭이네.
어?
짭이네.
<laughs>
<laughs> 프로덕트
뭐야 이거?
뭐야. 원래 여기 아이폰이라 써있는데 나는 이거 한정판이라서.
개짭이잖아.
어.
알지?
아니야,
한정판 다들.
아이폰 아니잖아 이거.
쌉짭인데 이거. 이거 애플도 약간 약간
어.
아, 근데 진짜
이상한데?
야,
야, 이거,
아예
그래.
찾아봐. 광저우 마크 있나?
애플 모른다.
야 이거 야 스티커 아니야 이거?
아, 아 진짜
야, 야, 일련 번호 돼 있네.
야 사과 야
떼봐 떼봐 이거.
와, 아 진짜 아니 너희들 진짜 애플
사과가 왜 이렇게 크냐?
야, 사과 왜 이렇게
모른다.
아니 사과가 커.
커 이거 뭐야?
아, 딱 말할게. 애플 본사가서 사왔어. 됐지. 어.
내, 내 사과 보여줄게. 이거 사과 너무 큰데?
아, 어,
야, 사과 너무 큰데 이거?
아, 나 그.
원래 원래 거울이긴 한데.
원래 약간 원래 약간 이 사이즈 아니야 사과가?
그래 이 사이즈지 원래.
이 사이즈 너무 커 이게 너무 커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이게.
잠깐만.
왜 사과, 사과가 커냐? 커졌냐 이거?
아, 아, 어제 싸게 주더라고. 아, 나한테 싸게 준대서 아저씨 왜요? 그랬는데 가져가요.
어.
아, 뭐야.
오.
야, 내가 말렸어. 말해봐. 아니야, 와서 부딪혔어. 말해봐, 말.